되고 싶은데 이분 이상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요. 아, 진짜 비타민이야.
언제나 사랑스러운 살아있는 비타민. 자, 게스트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 아이고야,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리더 효정입니다.
아이, 효정아. 효정아, 너 계속 그렇게 하고 있으면 경련 안 와?
네, 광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오지 오지. 진짜 여기 되게 아픈데 우리도 뭐 사진 찍고 그러면.
너.
네.
아니, 요번에 오마이걸 신곡이 나왔다고요?
5월 10일에 나옵니다.
5월 10일.
네.
아, 제목이 뭐예요?
던던 댄스라는.
던던 댄스.
네.
우리 시경이도 5월에 댄스로 나오는데.
아이,
정면 대결 한번.
부딪히겠구만.
겹치는데?
제가 요즘에 그 댄스곡을 이제 준비를 하니까
그래,
네, 네,
예,
얘 춤 배우러 다니더라고.
들었어요.
아니 보면서 막 느끼는 게 많아요 요즘에는.
그래?
옛날에 그냥 흘려봤는데 이게 힘이 다 들어가 있고
네.
아, 다음 요번 신곡
오.
코어가 딱 그죠?
<laughs> 그렇죠.
그죠? 힘주고 하는 거죠. 네.
던던 댄스.
네.
네.
뭐 한 소절 좀.
한 소절.
예.
제가 아까 저기서 노래 한 소절 부르고 있었는데 서장훈 선생님께서 노래 안 시키니까 하지 마라고 하셨었거든요.
아, 진짜로?
왜냐하면 한 번 들으면
왜냐면 한번 들으면
네.
다 외워버리니까.
바로 따라 부르거든.
다 외워.
아, 진짜요?
앵무새처럼.
보여줄게요.
제가 6살 때, 7살 때 2년을 다녔어요. 피아노를. 노래나 이런 거를 한 번 싹 듣잖아요. 그럼 안 잊어먹어요.
진짜야?
아, 진짜요?
앵무새처럼.
아, 보여줄게.
보여줄게요.
자, 잘 들어요.
진짜요?
깜짝 놀랄 거야.
바로 바로 오버랩으로 부른다.
깜짝 놀라. 해봐요.
네, 자, 우리 던던 댄스.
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2, 3, 4.
자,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오, 진짜 대박.
오!
진짜.
이때니까 이 청음 저게.
와, 우리 병아리 잘한다. 아, 우리 병아리. 예전에 게스트로 만났을 때 원래 먹는 거 되게 좋아했다고 내가 들었었는데.
네, 빵이나 면, 뭐 이런 걸 탄수화물 제가 진짜 좋아해요.
이런 거는 뭐
진짜? 우리 회 같은 게 먹.
네.
아니, 우리 효정 씨가 직접 맛집 찾아가서 뭐 웨이팅해서 먹기도 한다고?
망원동 쪽이나 뭐 연남동 쪽이나 진짜 맛있다는 텐동집에서도 좀 기다려서 먹어본 적 있고
그래.
정말.
우리랑 좀 잘 맞네.
철판볶음도 먹고 싶다.
저 맛있는데 진짜 우리 학교 다닐 때 저걸로 진짜 참 위로 많이 받았는데.
철판목. 난 지금 난 타고 막 너무 좋아했거든.
안양시장, 안양 출신.
어떻게 알아?
안양 출신이라고 들었거든요.
안양 어떻게 알아? 근데 안양 순대타운.
저희 아빠가 같은 고등학교 나왔다고 들었어요. 같은 고등학교 나왔다고 들었어요.
정말?
네.
야, 효정아,
효정이가
너 이제 얘기했니?
효정아, 너 이제 인생 편하다.
아니 런닝맨 나왔을 때 왜 얘기 안
<laughs> 너
그거
했어?
몇 명 있어 안양 출신.
생각이 지금 났어요.
너 그게 지금 나오면 안 되지. 여기 안양 출신이 몰랐네. 저희 때는 저희 학교가 정말 잘 나갔었습니다.
효정아, 어찌됐건 축하해.
예.
감사합니다.
연예계 생활 편하겠다.
그랬구나. 아버님이 우리 선배님이신가 보다.
혹시 나중에 효정이를 만난 남자애가 막 나쁜 놈이거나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여기 나타나셔야죠.
만약에 얘기를 하면 우리가 또 해야죠.
하면?
움직여야죠. 적절한.
해야죠. 해야죠.
이 형이 지금 이게 장난인 줄 알지만 진짜거든.
선배님 후배니까. 예, 선배님 후배니까.
아니 오늘
어때? 아저씨들이랑 방송하니까.
재밌어요.
재밌어?
네.
새롭지?
네.
치즈 덕후 모여라. 느끼하지 않은 치즈와 순대 조합. 턱이 아프지 않는 스테이크. 맞죠?
네.
이 맞나? 고기의 식감이 더 잘 느껴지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맛은 너무 좋아요. 매콤 새콤 달콤한 맛. 느끼한 태국 음식들 좋아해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laughs> 요?
아, 네.
잘했어요.
네.
이게 뭐야?
어떻게 나 몰라.
이게 이제 제가 만든 애교송인데요.
만들었어?
네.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멋져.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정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laughs> 피터팬님의 조청 꽃소튀김 한 줄 평. 전체적인 양념과의 조화가 좋아요. 어떻게 어떻게 단짠단짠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어떻게 어떻게 유구 고깃집이 조금 수분감이 없이 파슬슬하는 식감인 게 아쉽지만 계속 먹다 보니 매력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어떻게?
좋다고 좋다고.
어떻게 좋다고.
자, 우리 효정 씨 함께 했는데 어땠어요?
일단은 뭔가 음식 새로운 것들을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무엇보다 MC 선배님들께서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laughs> 힐링을 좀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효정 씨 덕에 좀 지쳤었는데 너무 신나고 재밌게.
네.
맞아.
예. 감사합니다.
진짜 진심 진심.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우리 효정 씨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 초특급 신메뉴가 탄생을 할지
네.
오늘은 탄생했어요.
저희가 계속
예.
<laughs>
우리 웃으면서 클로징하는 거 처음이지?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야. 더 이상 안 돼.